자 그러면 오늘 버축 대투 기영이 배 버축 대투 <laughs> 공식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작이 열세 자 그러면은 이예요. 바로 나가서 준비해주세요, <laughs> <laughs> 준비해주세요. 저는 오픈이틀로 하겠습니다 바로 나가서 준비해주세요 와 오다요 오다요 오리지널 속이라고 합니다. 둥두두둥 아이고 <쇠> 뭐야 아줌마 이거 근데 이거 녹음하는 거개 힘들었어. 천둥. 저 이거 이거 노래했어요 이거. 나는 나는 왜왜 왜 선수로 나오는 거지 나는? 다음 아예예 이겼다고 내가 차고 내가 막는 거야. 어, 한결이랑 나랑 높은 거 했다고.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. 젠디 하는 거 가사는 젠디 하는 것 같아요. 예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버축 대투 오늘 <laughs> 어 기영이.